하는 볼 센스 있게 처리하는 세터. 이번에 어떤 공격이 나올까요? 아, B 안축차기였는데 홍관장의 수비 아주 돋보였죠. 홍관장의 공격! 와, 공격수 앞쪽 각을 내는 안축 찍어차기가 나왔네요. 최근 강습에서 다뤘던 내용이죠. 묵직합니다. 수비 잘 되었고요. 먼 거리에서 안축차기, 아, 똑같이 안축 밀어차기로 대응하는 홍관장. 와우! 이 높은 볼을 골반 들어서 발코로 찍어버립니다. 뭐, 송관장님 리시브 어, 좀 빠른데요. 어, 나이스 센스 세터. 이걸 띄어차기로 득점에 성공을 합니다. 와우! 아주 정석적인 띄어차기죠. 아, 벽골띠 서브 너무 좋고요. 자, 이번에 어떤 공격이 나올지 기대해 봅니다. 아, 깡충 뛴 후에 기가 막힌 발목 꺾기. 아, 이번에는 원하는 대로 깊은 각이 나왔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친절한 홍관장입니다. 오늘은 첫 경기부터 홍관장이 출전을 합니다. 오늘도 멋진 경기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병현 선수의 공격, 안축 공격, 첫 득점 가져갑니다. 아, 우수비에 송관장님이 있네요. 아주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아, 여기에서 초구 아주 잘 잡았고요. 낮은 볼 바로 안축차기. 여기에서 낮은 볼을 예상해서 미리 다리를 들어놓고 차는 어, 그런 센스를 발휘했네요. 여러분들도 낮은 볼은 미리 다리를 들고 처리하는 버릇을 길러야 합니다. 자, 토스 좋고요. 다시 안축차기. 아, 이번에는 수비 잘 됐습니다. 어, 살짝 나가는 볼 센스 있게 처리하는 세터. 이번에 어떤 공격이 나올까요? 아, B 안축차기였는데 홍관장의 수비 아주 돋보였죠. 홍관장의 공격! 와, 공격수 앞쪽 각을 내는 안축 찍어차기가 나왔네요. 최근 강습에서 다뤘던 내용이죠. 실전에서도 멋지게 적용이 됩니다. 아, 리시브 좋고요. 토스. 아, 넘어가는 볼 미리 다리 들어서 처리하려 했지만 네트 상단에 맞고 실점하고 맙니다. 자, 서브 좋고요. 리시브. 그리고 토스. 자, 좀 먼 공 안축차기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백호팀의 로빙 서브. 자, 송관장님 리시브. 어, 좀 빠른데요. 어, 나이스 센스 세터. 이걸 띄어차기로 득점에 성공을 합니다. 와우, 아주 정석적인 띄어차기죠. 경기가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자, 홍관장팀 서브 리시브. 자, 토스. 자, 서변 선수 안쪽 밀어차기 굉장히 묵직합니다. 수비 잘 되었고요. 자, 먼 거리에서 안축차기. 아, 똑같이 안축 밀어차기로 대응하는 홍관장. 와우! 이 높은 볼을 골반 들어서 발코로 찍어버립니다. 자, 이 공격의 형태는 어, 좀 전에 보여줬던 안축 B각의 어, 뒷스윙과 또 동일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골반이 유연해야 할 수 있는 공격이죠. 토스. 여기서 발목 꺾기. 자, 오수비 수비 잘 됐고요. 매우 안타까워하는 홍관장. 원하는 각이 나오지 않았나 봅니다. 와우, 발등차기. 여러가지 공격을 잘 구사하는 서변 선수. 아, 이번에도 안축 틀어차기. 높은 타점에서 공격수 쪽으로 차는 안축 틀어차기입니다. 높은 타점에서 B 공격을 하면 낮은 볼보다 공격수가 수비하기 어렵겠죠. 토스. 아, 살짝 넘어오고 마는 볼. 일 구 좋고요. 이 구 여기에서 A 모션을 준 후에 뒤꿈치로 방향만 바꿔주는 안축 틀어차기가 나옵니다. 아주 멋진 공격이었죠. 우리 송관장님이 요걸 빨리 배워야 할 텐데 말이죠. 자, 서브 실수로 백호팀 서브. 자, 안축 묵직한 서브. 아, 리시브 불안했죠. 여기서 발날 넘어차기 발날 페인트를 했지만 어, 세터가 잘 읽고 들어왔습니다. 자, 안축 밀어차기. 아, 수비 아주 잘 됐는데요. 토스. 아, 여기에서 넘기를 했지만 아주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나왔네요. 아, 서브 아주 좋고요. 어, 리시브도 괜찮습니다. 토스. 아, 약간 빠진 볼 달려가서 발날 페인트로 처리하는 홍관장. 나쁜 볼도 잘 처리하는 공격수가 되겠죠. 자, 리시브 아주 좋고요. 아, 토스도 좋고요. 안축 밀어차기.
아, 나이스 토스. 또 먼 거리에서 안쪽 차기. 아, 좋습니다. 우수비 살려냅니까? 야, 이걸 살려냅니다. 역시 백오팀 수비 클래스 아주 좋습니다. 아, 발목 꺾기 각이 약간 애매했고요. 우수비 아주 잘 잡아줬습니다. 자, 먼 거리에서 안쪽 차기. 아, 세터 쪽으로 빠르게 가는 볼 처리하지 못합니다. 아, 백오팀 서브 너무 좋고요. 자, 이번에 어떤 공격이 나올지 기대해 봅니다. 아, 깡충 뛴 후에 기가 막힌 발목 꺾기. 아, 이번에는 원하는 대로 깊은 각이 나왔습니다. 지금 깡충 뛰는 동작 자체가 어, 불필요한 동작이 아니라 각을 내기 위해서 순간적으로 중심 이동을 해준 거겠죠. 아, 묵직한 안축차기 엄청 묵직합니다. 어, 가까스로 잡아내는 송관장. 아, 이번에는 아, 넘어가는 볼 제대로 눌러쳤지만 좌수비의 호수비로 다시 살려냅니다. 자, 한 번 더 갑니다. 빠샤. 이런 경우에 어, 좌수비의 호수비로 인한 어, 팀의 분위기가 상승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헌데 바로 서브 실수가 많은 좌수비. 원래 칭찬을 하면 실수를 합니다. 어, 리시브 나쁘지 않아요. 토스, 낮은 볼 빠르게 안축차기. 아, 굉장한 밀어차기가 나왔죠. 역시 안축은 밀어차기가 좋다는 것을 보여주는 경기입니다. 자, 토스 좀 빨랐고요. 아, 살짝 뒤로 뺀 볼. 자, 안축차기. 이야, 여기에서 안축 틀어차기가 나옵니다. 역시 밀어차기, 안축 틀어차기라서 어, 받기가 매우 버거웠던 모양입니다. 토스, 낮은 볼 빠르게. 아, 이번에도 같은 코스로 안축 틀어차기로 대응합니다. 역시 안축 B각을 강하게 차는 공격수가 좋은 공격수라고 할 수 있겠죠. 먼 거리에서 아, 발날 페인트 살짝 나가고 맙니다. 자, 경기가 이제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아주 오늘 경기 재밌는데요. 자, 토스 좋고요. 아, 여기서 발등 A킥 야무지게 찍어 찹니다. 자, 송관장님은 공주수로 따라가는 사람 마냥 그냥 뛰기만 하고 있죠. 공은 굉장히 빨리 주워왔다는 거. 자, 토스 너무 좋고요. 여기에서 발날 페인트. 아, 공격수 아주 빠르게 접근했지만 실수하고 맙니다.
자, 안전 서브. 발리시브. 토스. 아, 발코 찍어차기 살짝 나가면서 경기 종료됩니다. 멋진 경기를 보여준 두 팀 모두 수고하셨습니다.